받아라. <laughs> 받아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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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테디야, 잘 받아, 공. 아, 두 손, 두 손. 두 손, 두 손. 받아라. 오, 잘했어요. 잘했어요. <laughs> 아이고, 잘했어. 다시 줘봐. 받아라. 자, 받아라. 와, 잘했어요. <laughs> 잘했어요. 엄마 다시 해줄게. 자, 받아라. 받아라. <laughs> 다시. 봐, 자, 받아라. <laughs> 자, 받아라. 받아라. <laughs> 받아라. 받아라. 다시, 다시 잘 받아. 받아라. <laughs> 다시. 테디야 잘 받아. 다시 두 손으로. 자, 받아라. 받아라. <laughs> 받아라. <laughs> 자, 받아라. 받아라. 손 빼고. 받아라. 받아라. 와, 잘했어요. <laughs> 잘했어요.